짠.
짠.
미쳤다. 살살 녹는다.
여보 정했습니까?
저기 생활 초밥도 먹고 싶고, 그리고 여기 기움 짬뽕도 있고.
그 밑에 웅계 전집도 있고 어봉 보쌈도 있고 양꼬치도 있고 하남 돼지고기집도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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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또 동태 해물탕도 있고 숯불 닭갈비도 있고 그리고 그냥 돼지갈비도 있고 소갈비도 있고, 그리고 그 위에 보면 이제 조개 전골도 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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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내가 뭘 먹어야 되겠어요?
형 다 먹고 싶다는 거잖아. 그냥 다 먹고 싶다는 거잖아.
아까 이 중에 하나를 먹어야 되는데 배는 너무 고픈데 이거 북한 사람들은 이해를 못한다. 너무 먹을 게 많아서 뭘 먹어야 될지를 모르는 이 부자들의 이 대한민국 국민들.
행복한 고민.
북한 사람들이 꿈이 뭔 줄 알아?
먹다 죽는 거?
역시 먹다 죽는 게 꿈이야.
<laughs>
아, 우리 초밥집 갈까? 아, 그건 좀 너무 가벼워 보이고 저녁인데 우리 좀 주말인데 오빠 밥하기 싫어 나왔는데.
초밥.
야 여보, 내 꿈이 콩나물 살짝 묻혀 이런 게 꿈이었는데 어느덧 남조선의 나이 다 됐네. 주말에 밥하기 싫다. <laughs> 어우야, 아우 갑자기 회 쫑깃쫑깃한 거 오빠. 아우야, 회 먹고 싶다. 오빠 회 먹자. 빨리 가자. 회가 그래도 제일 빨리 나온다 오빠. 횟집 가면. 아, 우리 참치 진짜 오랜만에 먹네.
참치. 그치, 엄청 오랜만이다. 빠밤.
빰빰빠밤빰. 야.
광고 아닙니다.
아, 내돈내산? 아, 그것도. 아, 좋구만. 참치라는 고기가 세상에 존재하는지 탈북에서 알았다. 없어. 북한에서는 보고 죽을 리도 없어.
잡아올 만한 원양어선이 없지.
아마 참치를 잡으려면 북한의 그 배가 참치한테 잡힐 거야.
먼 바다 나가야 되니까. <laughs> 여보야, 내가 지금 눈이 뭔가 이상해.
네. 네.
자꾸 쌍꺼풀이 생겨.
오빠 지금 너무 살이 빠지고 있어. 하지 마. 나 남자 쌍꺼풀 있는 거 진짜 안 좋아해. 나 쌍꺼풀 생기는 순간 나 진짜 정 떨어져. 그러지 마.
자꾸 쌍꺼풀이 생겨.
아, 그러지 마. 잠깐만 하지 마.
<laughs>
난 근데 오빠 요즘에 살 왜 이렇게 빠졌어? 살 빠졌어.
빠졌나?
아니, 얼굴만 빠지고 배는 안 빠져.
안 빠진 것 같은데?
왜 배는 계속 볼록해 있어?
배가 원래 제일 마지막에 빠져.
아, 오빠 우리 짠하자. 나오기 전에 물로 마음을 좀 달래자. 아, 그냥 맹물 한 잔을 이렇게 여보랑 마신데 로맨틱하고 좋다. 나 오빠 제일 한국 처음 와서 참치집을 처음 오는 장로님이 데리고 가셨어.
응. 응.
근데 북한은 이런 회가 없다면 다 무침을 먹지.
응, 회 무침.
제일 처음에 이렇게 죽이 나오는 거야.
응.
기분이 얼마나 더러운지. 이건 완전 가난의 상징이단 말이야. 북한은 죽이. 뭐 죽부터 먹으래. 그래서 야, 진짜 한국 사람들 도대체 뭐 하는 거야. 횟집 왔으면 회를 먹여야지. 왜 쓰잘데없는 걸 자꾸 먹이는, 회 먹이기 전에 이미 다 배불렀어.
속을 달래라는 거지.
아, 근데 그렇게 많이 못 먹어. 난 처음부터 회 먹고 싶은데. 네.
오야야.
표고로 만든 와사비입니다.
뭘로요?
표고?
표고 와사비.
아, 와사비로.
네.
그다음에 이쪽은 남방 참다랑어 가마살이고요.
네.
네?
하얀색은 맥가배꼽살인데 젓갈하고 잘 어울리니까 같이 한번 드셔보시고요.
네.
남방 참다랑어 뱃살이고요.
네.
이쪽은 혼마구로 쪽. 속살, 적신, 뱃살, 주도로, 오도로, 배꼽살.
음.
볼살인데 기름장에 찍어 드시면 됩니다.
네,
네, 맛있게 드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참치 한 마리가 다 있네. 그리고 오빠 희한하게 이런 데서 먹는 와사비가 다르더라.
네, 생와사비 있으니까.
와, 와사비. 어머, 내 스타일이야. 짠.
짠.
야, 무슨 배에서 떠먹는 회 맛이다. 왜 이리 싱싱하노? 배에서 진짜 잘라먹는 맛이다. 입에 들어가.
볼살이라니까. 뭐야? 김.
김에다가 요렇게 넣고, 그리고 오빠 나 이거 와사비.
응. 아까 요게 어울린다 그랬나?
모르겠어. 다 올릴 거야.
나는
미쳤다. 살살 녹는다. 야, 어떡해. 오빠 나 이런 거 먹을 때 엄마 생각나. 우리 엄마 엄청 좋아하실 텐데, 우리 엄마 해물 좋아하셔서. 와사비를 살짝.
약간
오빠 너무너무 행복하다.
낫.
어머, 오빠 혓바닥이 같이 넘어가. 너무 달아서.
맛은 진짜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다.
아니, 오랜만에 먹어서 맛있는 게 또 있지만 이 집이 맛집이네, 오빠. 이거 진짜 맛집이네. 나 이래봬도 이 회 맛을 아는 애미나요. 응? 이거 우리 이렇게 싸서 짠하자.
<laughs> 짠.
짠.
벌써 한 판 클리어 전 직전 요 잔은 다 먹었네. 표고 와사비
최고 와사비.
빠밤.
이 씹는데 오빠 참기름이 뚝뚝 떨어지는 것 같아.
그거 맛있었어요.
씹을 때마다 무슨 기름이 나오는 것 같다니까, 입안으로. 들기름, 참기름이. 대박. 짠. 행복합니다.
좋습니까?
입에서 참, 아니 뭐 날치를 톡톡 톡톡 터져.
어지간히 뱉으세요. <laughs> 이 매운탕도 나왔고요. 새우튀김도 하나씩 나왔습니다.
아, 맛있어요.
맛있어요?
살짝 꼬들꼬들하면서 입안에서 톡톡 터져, 밥이.
누룽지. <laughs> 뭐지?
단무지가 오돌오돌한 게 꼬들꼬들 씹히면서 단무지도 같이 터지고 백김치도 들어가서 아삭거리고.
모찌가 뭐지?
안 꺼먹지? 여기 찹쌀로 만들어진 건데. 어머머, 아이스크림 모찌야 이거 오빠. 대박. 어떡하면 좋아 오빠? 대박.
뭐 어떻게 어떡하게 먹으면 되지.
가져와. 오빠 우리 진짜 좋은 데서 산다. 집에서 그냥 걸어 나와서 이렇게 맛집이 진짜 너무 많은 거 봐. 우리 집 앞에 아까. 야, 이거 진짜 밥 안 남기고 딱 먹게. 너무 좋다.
아이고, 한 톨도 안 남기고 그냥 아주 혁명적으로 드셨구만.
알 잡아. 먹성이 혁명성이라고 오빠 잘 먹어야 일 많이 하고 잘 살겠다는 의미야.
참치를 3번 리필을 하고.
이 집은 진짜 꼭 와보세요. 이 집은 광고가 아니고 내돈내산인데 진짜 아깝지 않아요. 과하지 않아. 아, 신나. 아,
잘 먹었습니까?
행복했습니다. 또 옵시다.